하나님께서 피할 길을 반드시 열어주신다라는 거예요. 죽을 것 같아서 꼬락꼬락꼬락 지금 숨을 쉴 수 없는 그 상황 가운데 있습니까? 하나님께서 다른 길을 반드시 열어주신다라는 것입니다. 그래서 낙심의 골짜기를 지날 때에도 주께서 경건한 자를 시험하듯이 여러분들을 시험한다고 베드로후서 이 장 구 절 말씀에 말씀하고 있습니다. 우리는 혼자가 아닙니다. 하나님과 성령님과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, 두 번째로 우리 구역원들이 나와 함께하고, 세 번째로 저와 여러분들이 함께하고, 우리 성도들이 함께하고, 여러분들은 혼자가 아니다라는 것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이길 수 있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나가셔야 한다라는 것입니다. 내가 할 수 있다, 하면 된다, 해보자, 이것이 아니에요. 그 근원은 누굽니까? 변치 않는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겁니다. 하나님의 사랑이 나와 함께 있기 때문에 우리는 승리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. 될까? Question mark 달아도 됩니다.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승리하셨기 때문에 내 믿음이 조금 부족해도 돼요. 하나님께서 해주셨기 때문에. 그렇지만은 한 발짝 한 발짝 뚜벅뚜벅 뚜벅 앞으로 가신다면 누가 나와 함께 하신다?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.